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지는 인간관계의 황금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무슨 일이라도 있어? 왜 그렇게 멍하니 앉아 있어?
그냥 요즘 자꾸 사람들이 멀어진다는 생각이 들어서 예전처럼 편하게 이야기 나눌 친구도 줄어든 것 같고.
나도 그랬는데 조금씩 마음을 열고 먼저 다가가 보니까 다시 가까워지더라. 한번 시도해봐.
그래. 먼저 다가가는 게 필요하겠지. 고마워. 그렇게 말해줘서.
인간관계는 나이가 들수록 더 복잡해지기도 하고 소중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관리하기가 어려워질 수 있어요. 오늘 이야기에서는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관계의 법칙들과 이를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가 왜 중요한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족관계는 나이가 들수록 부모님이나 자녀와의 관계가 더욱 중요해지고 사회적 관계는 사회적 고립을 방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행복감뿐 아니라 수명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인간관계가 감정적 안정감을 줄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더욱 중요합니다. 사람과의 연결은 우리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외로움은 건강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으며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신체적인 건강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을 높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의 중요성은 더 커지며 이를 유지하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요즘 손자랑 연락이 잘 안 돼서 좀 서운해. 전에는 자주 전화했는데 요즘은 바쁜가 봐.
그런 마음이 드는 거 충분히 이해돼. 손자가 바빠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내가 기다리느라 얼마나 서운했을지 알 것 같구만.
맞아. 그저 잘 지내는지만 알아도 괜찮은데 말이야.
그럼 손자한테 먼저 짧게라도 안부 메시지를 보내보는 건 어때? 내가 얼마나 걱정하고 있는지 알게 될 거야.
내 말을 들으니 조금 마음이 풀리네. 고마워. 한번 그렇게 해볼게.
첫 번째 황금률은 경청의 힘입니다. 경청은 단순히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의 의미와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중요하다고 느낄 때 더 큰 만족감을 느끼고 관계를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고민을 이야기할 때 단순히 조언을 주는 대신 내가 이런 상황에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해가 된다는 말을 건네보세요. 이는 상대방이 자신의 감정을 인정받는다고 느끼게 만들어줍니다. 실생활에서 경청의 힘은 가족과의 대화에서도 발휘됩니다. 부모님이나 자녀가 자신을 충분히 이해받는다고 느끼게 한다면 관계는 자연스럽게 더 깊어질 것입니다. 친구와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말에 진심으로 공감하며 그들이 말하는 동안 방해하지 않고 충분히 들으려는 자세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청은 때로는 침묵이 더 많은 말을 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이야기를 하도록 시간을 주고 말을 끝낸 뒤에도 그 의미를 되새기며 질문을 던지는 것이 좋은 경청의 시작입니다. 이는 단순히 대화를 잘 이끄는 것 이상으로 상대방과의 신뢰를 쌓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경청하는 습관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은 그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 필수적이며 이는 우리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점점 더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경청은 또한 자신을 돌아보게 합니다. 내가 얼마나 다른 사람들에게 마음을 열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며 이를 통해 더욱 깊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좋은 경청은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려는 의지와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며 이를 통해 상대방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경청은 작은 행동 같지만 그 효과는 크고 깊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귀 기울이는 자세를 갖추는 것은 관계를 더 따뜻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에 복지관 미술 수업에서 그림을 그려봤는데 내가 보기엔 엉망이야. 손도 떨리고 색도 이상하고.
그랬어? 그래도 내가 그림을 완성했다는 게 대단한 일이야. 쉽지 않은데 끝까지 했다는 게 정말 멋지다.
고마워. 사실 중간에 포기할까 했거든.
처음엔 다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 다음엔 더 나아질 거야. 이번엔 내가 정말 좋은 시도를 했다는 게 중요한 거지.
너의 말 들으니 다시 용기가 생기네. 다음번엔 더 열심히 해볼게.
두 번째 황금률은 비판 대신 격려하기입니다. 비판적인 말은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 있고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상대방의 약점을 지적하기보다는 강점을 칭찬하는 것이 관계를 긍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실수를 지적하기보다는 그 사람이 노력한 점에 대해 인정하고 더 나은 결과를 위해 함께 고민하는 자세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신뢰를 심어줄 뿐만 아니라 그들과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실생활에서 우리는 직장에서 후배에게 피드백을 줄 때 긍정적인 부분을 먼저 언급하는 습관을 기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상대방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며 자신의 부족한 부분도 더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친구의 선택을 존중하고 그들의 결정을 지지해주는 것도 중요한 태도입니다. 이는 단순히 비판하지 않는 것을 넘어 상대방이 더 나은 자신이 될 수 있도록 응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비판 대신 격려하기는 가족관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부모 자녀 간의 관계에서 자녀의 작은 성취를 칭찬하는 습관은 그들이 자신감을 갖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배우자나 파트너와의 관계에서도 상대방의 노력을 인정하고 지지하는 태도는 두 사람 사이의 신뢰를 더욱 깊게 만듭니다. 격려는 단순한 말 한마디로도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그들의 강점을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관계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첫걸음입니다.
작은 격려의 실천이 쌓이면 그것은 상대방과의 깊고 지속적인 연결로 이어지게 됩니다.
오늘 시장에 갔다가 짐을 많이 들고 오는 길이 너무 힘들었어. 요즘 들어 몸이 더 무거워진 것 같아.
그래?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 것 같아. 그 많은 걸 혼자 들고 오느라 정말 고생 많았겠다.
응. 그런데 그걸 도와줄 사람이 없으니까 좀 서글프더라고.
다음에는 내가 같이 가거나 아니면 시장에서 짐을 들어달라고 부탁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당신 혼자 다 할 필요는 없잖아.
당신이 그렇게 말해주니까 한결 마음이 가볍네. 고마워.
세 번째 황금률은 공감과 이해하기입니다. 공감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능력으로 이는 단순한 경청을 넘어섭니다. 상대방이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무엇을 느꼈는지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과정입니다. 공감은 단순히 그들의 말을 듣는 것을 넘어서 그들의 상황을 함께 느끼고 그들과 감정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족 간 갈등이 있을 때 상대방의 입장에서 그들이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를 먼저 생각해 보세요. 이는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들이 느끼는 어려움을 함께 나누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공감은 인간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공감을 통해 우리는 상대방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습니다. 이는 친구가 어려운 일을 겪었을 때 위로의 말을 건네거나 배우자의 감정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공감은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는 데 그치지 않고 상대방과의 유대를 강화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실생활에서 공감을 실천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하고 그들이 느끼는 감정에 대해 말해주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공감은 우리의 관계를 더 건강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열쇠입니다.
요즘 날씨가 추워져서 밖에 나가기도 귀찮고 몸도 더 무겁게 느껴져.
나도 그래. 하지만 그래서 더 움직이려고 노력 중이야. 나가서 산책하면 기분도 좀 나아지고 몸도 더 가벼워지는 것 같아.
그런데 요즘은 나가기가 더 힘들게 느껴지더라고.
그럴 땐 집에서라도 스트레칭을 해보면 어때? 너무 무리하지 않아도 돼. 조금씩이라도 하면 몸이 반응할 거야.
당신이 그렇게 조언해 주니까 해볼 마음이 생기네. 오늘부터 조금씩 해볼게.
네 번째 황금률은 자기관리입니다. 자신을 돌보는 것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기관리란 단순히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과 감정적 안정을 포함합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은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자기관리는 상대방에게 더 좋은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자신을 잘 관리하지 못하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은 자기 관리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기 관리를 통해 우리는 더 긍정적이고 건강한 태도로 주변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요즘 복지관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자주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조금 피곤하더라고.
그럴 수 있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도 좋지만 가끔은 혼자만의 시간도 필요하잖아.
맞아. 그런데 너무 멀어지면 또 관계가 소홀해질까봐 걱정돼.
걱정하지 마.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게 오히려 관계를 더 좋게 만들어줘. 내가 편한 대로 해도 괜찮아.
그 말 들으니까 마음이 한결 가볍네. 고마워.
다섯 번째 황금률은 적정한 거리 유지하기입니다. 지나치게 가까운 관계는 때로는 갈등을 유발하거나 피로감을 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지나치게 먼 관계는 소외감을 느끼게 하거나 관계가 희미해질 수 있습니다. 적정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은 서로 간의 존중을 기반으로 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와의 관계에서 지나치게 관여하거나 모든 것을 함께 하려고 하기보다는 각자의 시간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 관계에서도 적정한 거리는 필수적입니다. 독립성과 책임감을 조화롭게 유지함으로써 서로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순간에는 지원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적정한 거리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필요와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는 때로는 물리적인 거리일 수도 있고 감정적인 거리일 수도 있습니다. 적절한 균형을 찾는 것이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핵심입니다. 이러한 거리를 유지하면서도 관심과 애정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정한 거리는 서로를 더 존중하고 배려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로 인간관계를 보다 성숙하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인간관계의 황금률 5가지는 모두 단순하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여러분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경청, 격려, 공감, 자기관리, 그리고 적정한 거리 유지라는 이 5가지 법칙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